했죠. 그러면 scalene은 어디냐면은 여기 TP에서 이 앞쪽에 붙어요. 그 다음 levator는 여기 뒤에 붙어요. 근데 이거를 이제 우리가 좀 이따 다 해야 되는데, 근데 여기 말고 이 TP 말고 여기 앞에 있는 이 근육을 할 거예요. 그 치킨 드시면은 오돌도돌도돌 이렇게 닭모가지 먹으면은 돌돌돌돌 찍혀 있는 거 있잖아요, 앞에. 그거 거기에요. 거기를 이렇게 눌러줄 건데 성대가 있죠. 우리 울대 이런 거 있죠. 옆으로 밀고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 네, 옆으로 밀고 이렇게 들어갈 건데, 이게 여기 보면 혈관도 있고 지금 신경도 나오잖아요. 그럼 눌리면은 기도도 눌려요. 그러면은 멀쩡한 사람은 안 아픕니다. 진짜로 안 아파요. 안 아플 분들 몇 분 있는 것 같은데 아플 분들도 무조건 있어요. 이제 그거는 케이스 나눠서 진행하시면 될 것 같고, 누르고 옆으로 밀고 누르고 압박해서 일어날 거예요. 압박감을 여기서 이렇게 줘도 되는데 이거는 이제 감이 없으면은 그냥 눌러놓고 일어날 거예요. 그냥 일어나면 알아서 압박돼요. 아까 이제 설명 이제 다니면서 했던 건데 아까 옆으로 이렇게 눌렀잖아요. 근데 스툴이 있으면 옆으로 몸을 옮겨야 돼요. 그래야 내가 누르기가 편하거든요. 여기서 눌렀잖아요. 압박을 하고 몸을 이렇게 돌리면은 알아서 traction이 돼요. 내가 이렇게 당길 필요가 없어요. 팔로. 몸만 돌리면 알아서 되거든요. 압력도 증가하고 몸을 돌려야 돼요. 우리 치료하시는 분들은 몸을 잘 써야 됩니다. 내 몸이 못 쓰면은 아파요. 몸이 그냥 아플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longus colli 할 건데 물때 제끼고 쓱 들어갈 건데 이 오돌도돌한 뼈가 만져져요. 만져지는데 바깥쪽이 아니라 뼈가 바깥쪽이 아니라 살짝 안쪽으로 들어와야 돼요. 손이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와서 이렇게 누를 건데, 아니요, 그렇게 많이 안 꺾어요. 여기가 이 차이가 이 느낌이지 막 이렇게 꺾는 건 아니에요. 이제 과장해서 표현을 하는 건데 쓱 들어가서 압박을 해주고 일어날 거예요. 여기 손이 이렇게 돼 있겠죠, 그럼. 그리고 위치를 옮기면은 위치를 옮길 거면 여기 살짝 떼고 밀어놓고 이렇게 내리고 이렇게 누르고 이렇게 할 거예요. 어디까지 가냐면은 여기까지 가요. 여기까지 가는데 아래까지 할 일은 많이 없어요. 왜냐면은 기도가 보면은 아래가 이제 위에는 그래도 공간이 넓은데 아래 들어가면 좁아지거든요. 그래서 아래까지 할 필요 없고 한 여기 정도? 3번, 4번 울대 가운데 옆에 아래 여기까지만 하시면 되는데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아를 시켜봐야 돼요. 눌렀어요. 소리 내세요. 아, 소리 내볼게요. 아, 소리가 제대로 나와야 돼요. 제대로 안 나오면 기도가 눌린 거예요. 눌렸는데 어지러워요. 그러면 혈관을 누른 거거든요. 손 떼시면 돼요.
그러면은 혈관을 안 누르려면은 더 안쪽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들어오시면 돼요. 손이 이렇게 나오시면 되고, 그 다음에 너무 바깥쪽을 누르면은 팔이 저려요. 등이 땡기거나 견갑골 쪽이 땡기거나 그냥 팔이 저려요. 팔이 저린 거는 패스, 아예 그냥 하시면 안 되고, 등 땡기는 거는 그냥 무시하시고 하시면 돼요. 누르면 네, 맞아요.
혼자 그래도 호수하겠네.
저는 이제 많이 해가지고 그냥 이렇게 계속 이러고 있어요. 이게 편해요. 손 감각이 그냥 제가 닿는 면적이 딱 정해져 있거든요. 저는 많이 해봐가지고. 근데 이게 이제 선생님들이 하시면은 막 이렇게 손이 막 여기만 딱 대야 되는데 여기를 댄다거나 여기를 대면 면적이 넓어지면은 킥킥킥 기침 계속 나오고 막 그러거든요. 기침 나오면은 손 떼고 앉아서 그냥 기침하시라고 하시면 돼요. 뭐 하지 마세요. 그냥 기침하시라고 하시면 돼요. 이렇게 하면 되고, 해드릴게요. 목 안 좋으신 분들은 아마.